오케이. 아, 철밥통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C9 철밥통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포킬당 200개 어시당 100개 데스당 150개 미션 간다.
아이고, 진짜요? 야, 그러면 잠깐만, 킬다. 야, 이거 이러면은, 이거 이러다 자동차 살 수 있겠는데? 자, 갑니다, 여러분. 갑시다. 4, 5, 20, 600, 1100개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님, 어디 계십니까? 1100개 형님! 밥통 형님! 밥통 형님! 밥통 형님! 아, 형님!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인사 받겠습니다, 형님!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예, 형님, 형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밥통갓을 외쳐주세요. 밥통갓! 밥통갓!
C9 철밥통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밥통갓 형님! 와, 킬당 400개, 데스당 300. 와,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네.
밀어 넣을 생각을 해야지. 1kill이라도 먹어야지.
아, 그런 방법이? 아니, 안 오는데? 이씨. 아, 씨, 까비. 아, 씨, 까비. 예? 승리하면 7100개요? 이번 판 이기면 용돈 71만원. 야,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진짜로. 무조건 이기자. 야, 그 달카야, 무조건 이기자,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100만원짜리 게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드문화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상호 개새끼야 놀아 기지마.
와, 대박! 와, 대박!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와, 이겼습니다!
인스파.
밥통 형님! 이겼자연! 중전둥인 듯! 중전둥인 듯! 야, 이제 밥통아. 밥통이 어딨냐? 밥통아, 밥통이 어딨냐? 밥통아 나와라, 남자답게. 밥통아, 남자답게 나와라, 진짜. 나오라고! 야, 철밥통! 대답이라도 해봐. 대답이라도 해봐. 샵새끼야, 대답하라고! 아, 병신, 병신, 난 병신이야. 아, 나 병신이야, 진짜. 와. 왜 이 새끼야! 그럼 쏴주세요, 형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니까 언제 쏘시냐고요. 언제 쏘시냐고, 형님. 예? 예? 전화, 매체세 전화번호 적으세요. 바로 전화 겁니다. 샵새끼야. 야, 철밥통! 전번 적으라고, 매체세! 전번 적으라고, 매체세!
진지훈.
C9 찰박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C9 절박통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밥동아, 잠깐만. 밥동아, 잠깐만. 잠깐만, 밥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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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동아. 밥동아, 밥동아, 잠깐만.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카톡은 너냐? 이것만 말해줘.
2 플러스 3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카톡 이거 너야? 내 카톡 어떻게 알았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씨발 새끼야. 너 누구야? 너 누구냐고, 개새끼야! 누구 형 팬들이 웃기긴 하다. 근데 족같네, 개새끼가. 꺼져, 이 개새끼야. 아!